정예원 선수가 벤치에서 출발하네요. 구척장신은 진정선 선수가 벤치에서 출발합니다.
구청 화이팅!
자, 구척장신의 킥오프입니다. 자, 움찔하면서 뭐가 좀 떨어졌는데요. 길게 넘기는 김진경입니다.
안 다치게 거리만 봐주세요. 뒤로 한 발만 갈게요. 한 발만. 뒤로 한 발만. 예.
골대 앞에, 오케이, 골대 앞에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반대. 선해! 해적! 해적! 더, 더, 더.
김진경.
됐어, 서기야.
자, 바운드.
서기 거, 서기 거. 서기, 서기.
서기 이현이 선수가 끊어냅니다.
Go, 펜.
가, 가, 뱅, 가, 가.
달려가는 벤. 오우!
어우.
오우! 지금 벤과 이현이 선수가 큰 충돌을 했는데, 오, 벤 선수 안 밀렸어요.
네. 어우, 아주 씩씩하게 몸싸움을 해서 볼을 따냈고요.
예.
구청 화이팅! 화이팅!
김진경, 허경희 키퍼를 거쳐갑니다. 선수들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깊게, 깊게, 깊게.
이혜정, 민서,
어, 좋은 커트.
저기 벌려, 저기 벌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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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민서 버텨내고 짧은 연결. 벤. 자, 서기에게 흘러나온 볼, 민서! 오! 그리고 걷어냅니다. 자, 민서의 결정적인 슈팅, 허경희가 멋진 반사신경으로 걷어냈습니다. 발라드림의 킥인입니다.
경서, 경서.
경사 들어가, 들어가!
인터셉 준비.
민서, 민서. 민서, 민서.
서기, 민서, 오!
슈팅!
민서의 중거리, 오! 크로스바를 두 번 맞췄습니다.
오늘도 시작이 좋네요.
민서 선수 대단하네요. 구척장신의 볼입니다.
내 거, 내 거, 내 거.
오! 자, 지금은
핸볼.
푸싱 파울, 푸싱 파울.
푸싱 먼저 보고.
자, 지금은 차서린의 반칙입니다. 일 차적으로 차서린 선수의 반칙이 선언이 됐기 때문에
네.
이백 퍼센트 푸싱 파울.
발라드림의 킥인,
바꿔, 바꿔. 경사 바꿔, 바꿔.
오케이, 저 사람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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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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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대로. 오케이, 빡, 압박!
민서, 서기가 잡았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혜정이 중심을 잃었어요. 서기, 민서 오버랩합니다. 민서 슛! 아, 옆그물입니다. 자, 성큼성큼 올라갔던 민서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기야, 각도 줄여야 돼.
이현이, 예.
와야 돼.
이혜정! 헤딩! 리사의 선방!
나이스 리사!
그리고 경서 걷어냅니다.
Go, go, 펜, go.
자, 허경희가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자, 리사의 골킥입니다.
볼만 봐, 리사야. Good, good.
어우, 바운드
벤, 벤, 넘었어. 서기야,
자, 바운드 이후에 서기예요.
시키면은 허기!
서기 슛! 아! 허경희, 이현이에게 이현이 경서가 압박합니다. 지그재그. 자, 살아있습니다. 김진경!
김진경! 와우!
오! 자, 구척장신의 코너킥입니다.
언니 펀칭이에요, 펀칭. 예.
자, 면목, 머리 면목, 머리 면목.
머리, 머리. 해, 밀어! 밀어!
자, 준비하는 차서린. 들어올리면 높이 싸움을 해볼 수 있는 구척장신.
뒤에 이현이가 있고요. 이현이가 있고요.
자, 이현이 쪽. 하지만 서기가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허경희!
오.
어, 지금 맞고 또 벗어났습니다. 코너킥입니다.
경서, 경서, 아니, 아니, 아니.
경서와 민서 선수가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마크맨을 떼어놓으려 하고 있습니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민서. 경서.
경서!
오!
하지만 걷어냅니다.
이거는 파울이죠.
어, 반칙입니다.
이거는 파울이에요.
반칙.
차서린 선수가 볼의 시선을 빼앗기고 경서를 마크했기 때문에 접촉이 있었습니다.
무릎으로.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네네.
움직여, 움직여, 경서, 움직여봐.
경서 화이팅! 화이팅!
언니 민서 어. 체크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골때녀 안에서 가장 높은 벽을 보고 있고요.
예.
때리면 툭 지나가.
알았어. 오케이.
자, 서기 내줍니다. 민서! 오! 슛! 오! 야, 왔어요. 그리고 자, 위기 탈출하는 구척장신. 오! 올라옵니다. 이현이. 자, 이현이 공격 전환하는 구척장신 벗어납니다.
와!
와, 좋았어, 현이 좋았어. 현이 좋아요. 공박.
구척장신의 킥인입니다. 김진경 바로 전개.
가져와, 가져와. 슛 슛.
허경희가 전진합니다. 이혜정.
가자.
김진경 압박하는 벤. 다시 한번 이혜정에게. 자, 차서린, 이현이!
좋았어. 언니 이대로 하면 돼.
전반전에 구척장신에 찾아온 가장 좋은 기회 살짝 벗어납니다.
언니 이대로 하면 돼. 들어간다 이제. 언니 뒤에 있고.
민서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민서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단 경서에게, 경서. 벤 전방에서 잡았습니다. 이혜정 뺏어냈습니다. 이현이에게. 습니다.
반대.
자, 떼어놓고 그대로 반대편 차서린!
반대 좋은 패스! 차서린! 아!
아, 자, 구척장신의 멋진 역습이 나왔지만 리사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잘게. 오케이, 잘했어.
전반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우리 막판에 살아났다.
자, 양팀 모두 상대에 대한 아주 타이트한 마크를 이어갔고요. 강력한 수비로 서로가 득점을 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영 대 영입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압박하는 이현이.
자, 발라드림을 아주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구척장신.
우리 거!
경기 시작과 동시에 정말 전방 압박을 강하게 했던 구척장신이고요.
예, 자, 민서가 킥인 준비합니다. 줄만한 공간을 찾고 있는데요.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오, 지금 좋은 돌려.
자, 경서. 자, 오른발로 갖다 노려다가 때리지 못했습니다.
잡아야 돼. 언니, 언니, 나 뒤에 있어.
민서.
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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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서기가
어, 서기가
돌아.
돌아섭니다.
빠져나와요.
서기.
내가, 내가, 내가!
자, 회복하고 있는 구척장신 측면을 내줬습니다.
좋은 패스.
민서!
슛!
벤! 벤 슛!
슛!
와! 허경희가 넘어진 채로 벤을 막아냅니다.
따라가!
Good, good.
경희, 고마워!
자, 수비 라인을 끌어올리고 있는 이영표 감독입니다. 허경희. 자, 민서가 밀어내고 서기.
오!
자, 뺏어냅니다.
오, 와!
서기 왼슛! 네, 하지만 허경희가 버티고 있습니다.
와! 하지만 그 서기의 터치에 의한 슈팅. 야, 저거는 거의 선수급이거든요. 아.
자, 과연 선제골을 만드는 팀은 어떤 팀이 될지. 자, 김진경 잘 붙였습니다. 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오, 골대 맞고 나왔고요.
이현이, 네, 서기입니다.
어, 이 대 일이에요. 삼 대 일. 서기까지 삼 대 일이에요.
앞쪽에 오른쪽에 경서, 경서 접고 빼고 서기!
다시 서기, 서기, 아!
살아있습니다. 경서. 백힐, 민서 슛!
민서!
자, 그리고 서기, 김진경 수비, 그리고 에어싸입니다. 김진경 버텨내고 벤.
아, 벤 또 수비예요. 어우, 벤.
네, 아, 벤 선수가 결국은 끝까지 수비를 해봤고요.
네.
핸드볼.
아, 이러고 있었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몸 안이야, 몸 안.
핸드볼 핸드볼.
자, 브이에이아르 요청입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 발라드림 슈팅 과정 속에서 그 진경 선수 손에 맞는 볼은 on the body, 손이 몸 안에 있는 경우로.
네, 자, 브이에이아르 결과 김진경 선수 손에 맞긴 했습니다만 몸에 이제 손을 붙였다는 판정입니다. 자, 줄기차게 날아가는 허경희 선수의 던지기.
오.
서기, 서기, 자, 버텨내고 슛!
슛!
아!
와!
서기의 반박자 빠른 슈팅. 하지만 허경희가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네, 아, 지금도 각이 없는 상황에서 슈팅까지 날리는 것도 어려웠는데, 야, 좋은 슈팅 보여줬습니다.
민서. 그렇지 민서.
오케이, 플레이.
김진경 압박하는 벤, 끊어내고 이혜정, 민서.
오!
민서!
슛!
아! 이것까지 막아내는 허경희입니다. 대단합니다.
네. 와.
서린이한테 줘야 돼, 서린이.
네.
허경희가 또 길게 던졌습니다. 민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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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A, A, A.
에이!
차서린이 준비하는 구척장신의 코너킥. 차서린.
네, 허경희.
자, 허경희! 골! 결국 뚫어낸 것은 허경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와! 그래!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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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괜찮아!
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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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야, 우리도 넣으면 돼! 바로 넣으면 돼!
자, 경서, 이제 발라드림 선수들은 더 바빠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서기 줘, 서기 줘, 서기 줘. 컨트롤하게.
경서 또 중앙에서 한번 받아주고요.
나가, 나가, 나가. 진경 나가. 진경.
서기.
압박!
잘라!
하지만 중간 차단. 그리고 이혜정. 어우, 지금 벤의 수비가 민서.
네.
가자, 가자!
경서 쪽으로. 경서. 자, 벤에게 돌려줍니다. 하지만 이혜정이 가로챕니다. 차서린. 경서 막아내고 전진합니다.
어, 경서 뚫어줬어요.
경서 치고 달립니다.
신발려요.
경서, 경서, 경서 슛!
신발려요. 경서!
아! 허경희가 이걸 또 무력화시킵니다.
우와, 씨. 와, 씨. 힘내자, 발라드림! 화이팅! 화이팅! 예!
리사. 자, 길게.
현이!
오!
현이, 현이. 나이스! 어! 어, 어떡해! 뒤로 박았어. 코 맞았지?
지금 코피가 계속 나고 있는 이현이 선수이기 때문에 경기를 지금은 뛸 수 없기 때문에 좀 빠져 있고요.
자, 앞에서 진경.
일단 경기는 재개합니다. 리사.
아유.
길게. 하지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선생님, 교체 지금 돼. 어, 어, 벤, 벤.
어, 마지막 카드를 지금 썼거든요.
이 조커로 결국 정예원을 투입했습니다. 구척장신의 킥인. 진정선. 김진경. 오! 튕겨냅니다.
어, 정예원이에요.
정예원 잡았습니다. 정예원 올라옵니다. 정예원 치고 달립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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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정예원 올라옵니다. 정예원 치고 달립니다. 정예원. 정예원 슛!
정예원.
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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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경, 진경, 진경.
뒤에 골대!
자, 경서. 오! 이게 그냥 통과됩니다.
아! 아! My God! 아! 나이스, 나이스!
발라드림의 킥인입니다.
오케이, 잘 봤어!
자, 민서가 들어가는 동선을 봤는데요.
해, 해, 해.
진정선이 끊어냈습니다.
일 대일 해.
이혜정 왼쪽에 차서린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이혜정 뒤로 빼주고 진정선, 차서린, 이혜정! 오!
아! 너무 좋아!
왔어!
오!
혜정 나이스! 좋아.
차서린 올렸습니다. 이혜정! 와! 크로스바!
언니 머리.
민서 걷어냅니다.
오케이, 기다려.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언니 하나 넣을 것 같아. 너무 좋았어.
또 한 번 이혜정을 겨냥할 태세인데요. 들어올렸습니다. 헤딩! 오, 이번엔 진정선입니다.
야.
왔어!
와, 거기서 나이스. 좋아, 좀만 더 힘내라, 좀만. 이거 들어간다.
이제 후반전 남은 시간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김진경이 준비하는 킥인. 자, 올렸습니다. 빠집니다. 이혜정! 그리고 그리고 슛! 오! 막아냅니다. 자, 리사가 쐐기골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잘했다. 오케이. 다 나왔어. 애써.
이제는 시간이 정말 부족합니다.
나와, 버리 나와, 버리 나와, 버리고 나와.
발라 보여주자.
구척장신의 킥인. 자, 움직입니다. 진정선 뒤로 빼주고 김진경! 골! 경기를 끝내는 구척장신!
Come on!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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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 김진경의 골로 이 대 영 구척장신이 발라드림을 제압합니다.